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500원짜리 동전에 홈이 몇 개나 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인데요. 이 질문이 실제 나왔던 질문인데 제가 들었던 답변 중에 가장 황당한 답변은 이런 답변이었어요. 그 500원짜리 동전이 아니고 예를 들면 미국의 1센트짜리 동전에 홈이 몇 개 있을까? 이런 질문이었는데 미국의 주수가 52개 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홈을 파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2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거예요. 이 지원자는 좋은 점수를 받았을까요? 그렇지 못하죠. 이 지원자는 이게 굉장히 엉뚱한 질문이라고 황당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근데 면접관의 의도는 그게 아니고 500원짜리 또는 1센트짜리 동전에 홈이 몇 개가 있을지를 지금 확인할 수는 없지만 가능하면 합리적으로 빨리 추정을 해봐라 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 질문이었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같이 풀어보죠. 동전의 홈의 개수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 단순한 틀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자, 동전의 홈의 개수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체 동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그 동전 둘레의 길이를 홈과 홈 사이의 간격으로 나눠주면, 그죠? 홈과 홈 사이의 간격으로 나눠주면 동전의 홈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대략 어림짐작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동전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원의 둘레의 길이를 내는 공식 중학교 때 배우셨죠? 2파이r, 그죠? 네. 자, 원 둘레의 길이는 2파이r이에요. 그죠? 자, 그럼 이제 반지름 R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500원짜리 동전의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죠? 이게 0.58cm일 수도 있고 0.78cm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계산 편의상 1cm 정도로 가정을 하면 계산을 쉽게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답변하는 겁니다. 자, R은 1cm로 가정하겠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파이는 3.14인데 계산 편의상 어떻게 가정을 할까요? 3으로 가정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적인 동전 둘레의 길이는 2 곱하기 1cm 곱하기 3이니까 6cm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네. 그럼 그 다음에는 홈 간의 간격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홈 간의 간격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약 0.5mm 정도로 아주 촘촘하게 0.6, 0.5cm 정도로, 0.06cm 정도로 아주 촘촘하게 이렇게 그 간격이 유지가 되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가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6cm가 동전 둘레의 길이고 홈 간의 간격이 0.06cm니까 동전의 홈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습니까? 예, 대략 100개 정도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질문이에요. 휴일이 하루 늘어나면 여행에 지출하는 돈이 국가 전체적으로 얼마나 늘어날까요? 라는 질문이네요. 자, 휴일이 하루 늘어날 경우에 여행에 추가적으로 지출하는 돈, 이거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일단 논리적인 틀을 세워야 되죠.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휴일에 여행을 가는 사람 수, 그죠? 곱하기 그때 1인당 하루에 여행을 가서 지출하는 평균 지출 경비를 곱해주면 하루 늘어났을 때 여행에 얼마나 더 지출할지를 추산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휴일에 여행을 가는 사람의 수는 어떻게 구해 볼 수 있을까요? 휴일에 여행을 가는 가구의 수 곱하기 한 가구당 인원 수를 하면 대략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자, 1인당 하루 평균 지출 경비는 여행을 가면 주로 어떤 경비를 지출합니까? 교통비, 식비, 숙박비. 이게 이제 가장 주요한 경비가 되겠죠. 이것들을 합치면 1인당 하루 평균 지출 경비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먼저 이 문제가 주어지면 저는 휴일에 여행을 가는 사람의 수에다가 1인당 하루 평균 지출 경비를 곱해서 구해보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걸 빨리 계산을 해내야 되겠죠. 자, 휴일에 여행을 가는 인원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대략적으로. 자, 우리나라에서 보면 제가 아파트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한 그 전체 인구의 한 5% 정도가 휴일에 여행을 가는 것으로 소비하는 것으로 저는 추정을 했어요. 그렇게 추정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곱해주는 겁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약 5천만 명이니까 5천만 명 곱하기 5%를 하면 휴일에 여행을 가는 사람의 수가 되겠네요. 자, 앞에서 제시했던 것처럼 휴일에 여행을 가는 가구 수 곱하기 우리나라 한 가구당 인원, 그죠? 이렇게 틀을 세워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휴일에 여행을 가는 인원 비율에다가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곱해가지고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1인당 하루 평균 지출하는 경비가 어떤 것들 어느 정도 될지를 추산해 보는 겁니다. 이건 정확한 건 없어요. 평균적으로 가정을 하면 됩니다. 자, 교통비는 편도 2시간 고속버스비를 감안하면 3, 4만 원 정도가 될 것이고요. 식비는 한 2만 원 정도, 숙박비는 4, 5만 원, 1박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자, 그러면 이걸 다 합치면 1인당 하루 평균 지출 경비가 한 10만 원 정도 됩니다 라고 추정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휴일에 여행을 가는 사람의 수 250만 명 곱하기 10만 원 하니까 2,500억 원 정도가 휴일에 하루 늘어날 경우에 여행에 추가적으로 지출하는 돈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한밤에 산 중턱에서 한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갑자기 한강의 폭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다면 어림짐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질문이네요. 자, 여기서는 이 문제는 그 한강의 폭을 직접 구하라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산 중턱에서 한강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어림짐작을 해낼 수 있는지 그 틀을 보여달라는 문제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걸 잘못 생각을 해서 뭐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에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런 답변을 하면 좋은 점수를 받기 어렵습니다. 그죠? 이때는 내가 나한테 주어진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한강의 폭을 구할 수 있을까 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그 산 중턱에서 내려다 보면 한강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될 수는 알 수는 없지만 추정해 보려면 어떤 것들을 활용해 볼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한강의 폭이라는 것은 한강 다리의 길이하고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면 한강 다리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한강 다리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자, 다리를 건너는 자동차의 속도에다가 다리를 건너는 자동차가 다리를 건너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곱해주면 다리의 길이를 얼추 추산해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겁니다. 저라면 그 한강 다리를 건너는 자동차가 있을 텐데 그 자동차가 그 일반적으로 밤에 그 한강을 건널 때 내는 속도에다가 그 자동차가 한강 다리를 저 끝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건너는 데 걸리는 시간을 재서 그 속도와 시간을 곱해서 다리의 길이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추산해 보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면 아주 훌륭한 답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한번 구해 볼까요, 여러분? 자, 다리를 건너는 자동차의 속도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죠. 한강 다리의 최고 시속이 다리의 경우에 시속 60km 정도인데 밤이니까 차가 없으니까 대부분 시속 60km로 달릴 것으로 추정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자동차가 이제 다리를 건너는데 걸리는 시간을 쭉 재봤더니 한 1분 정도가 걸리더란 말이죠. 그럼 1분은 60분의 1 시간입니다. 그죠? 그러면 시속 60km 곱하기 60분의 1을 하면 한강의 폭은, 다리의 길이는 한 1km 정도라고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림짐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만 하면 앞에 틀까지만 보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한번 어림짐작을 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가정과 추정을 결합을 해서 1km 정도가 될 것입니다 라고 답을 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 어림짐작형 문제는 무엇보다도 그 규모를 추정해내기 위해서 어떤 논리적인 틀을 단순화해서 세울 것인가, 그 다음에 수치나 가정을 어떻게 하면 단순화해서 계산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둬야 되는 질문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그 여러 가지 문제에 대입해서 적용을 해보시면 이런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도 훨씬 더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이상입니다.